안녕하세요. 샤오미TV의 샤오미입니다. 저번 시간에 건축하다가 말았는데 건축 2일차가 들어왔어요. 1일차 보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2일차도 많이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기대해 드립니다. 오늘 2일차는요, 이제 바닥 깔고요. 조금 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갈 예정이고요. 2일차에서는 더욱더 열심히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일차 할게요. 2일차에서는 이제 어디 바닥에 보시면은 바닥이 안 깔리잖아요. 이제 바닥 까는 거, 그거 위치 이런 거죠. 뭐 좌표 이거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지금 좌표 지금 필요 없어요. 지금 판 작업은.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바닥 깔 거예요. 다다다다다 다 깔 거예요. 무조건 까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를 전체 다 까시면 됩니다. 뭔 말이죠? 전체 다 이런 식으로 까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까지도 보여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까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 까잖아요. 아, 맞다. 지금 이거 정지해야 할 거예요. 정지하고 한번 까세요. 이게 조금 네, 정지하고 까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럼 정지하고 보세요. 정지하고 하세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했는데, 보시면은 지금 뭐, 지금 반 정도 했는데, 나머지가 채워지지가 않았어요. 지금 채웠나요? 네. 채워지기 바랍니다. 나머지 좀 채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나머지는 여러분이 알아서 다 채우시나요? 네, 다 채우셨으면 거기서 멈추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일단 다 이렇게 됐으면은 오늘은 2일차는 아마 간단할 거예요. 자, 여기다가 기둥 만들 건데, 기둥을 만들기 전에, 아니, 기둥 먼저 하자. 기둥이 먼저 있다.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늘 기둥까지 할 거예요. 기둥만 하고 끝낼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높이가 저거 같대. 얘도 기둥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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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니까 뼈대 만드는 뼈대. 건축자들이 집 만들 때 뼈대 만들죠.
똑같이 돼서 여기로 다 뻗으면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이게 다 하면은 시간 엄청 걸려요. 저번에 제가 해보니까 엄청 시간이, 녹화 시간이 보니까 와, 장난 아니다 싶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지루할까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양심적으로 하는 거예요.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가 2일차, 여기까지가 2일차예요. 자, 2일차는 여기까지 있고요. 잠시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안녕! 빠 안녕!